오늘도 코인 100만 장자가 되고 싶은 코인대부 인사 올리겠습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2월 20일 화요일 오전 10시 53분이에요. 먼저 수익률부터 공개할게요. 대부코인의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2월 8일 엄청난 폭등 직전에 타점 잡아드린 비체인 어떻게 됐죠? 정확하게 수렴 돌파하고 엄청난 폭등 쏴줬죠. 지금은 약간의 조정을 받은 상태지만 그래도 최소 60% 수익입니다. 잘 보세요. 비체인 100% 무료로 제가 직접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그 결과 지금 보시는 수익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직도 혼자서 투자하시면서 손실 중이거나 물려 계시지 않으신가요? 대부의 정보방에서는 이런 급등 직전 코인들의 타점 및 대응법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100% 무료고요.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아직 이런 수익 보신 적이 없으시거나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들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제가 오늘 잡아드릴 기회의 코인 공개할게요. 바로 디센트럴랜드예요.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영상에서는 최대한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미리 추세선 그어드렸어요. 빨간 색깔 보이시죠? 어떤 거였죠? 네, 맞습니다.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나타내는 가장 대표적인 상승 parallel 채널이 형성된 모습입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예, 상승 parallel 채널이 뭐냐면은 저점과 고점을 꾸준하게 올려주면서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반복적인 투자로 단기 수익을 쌓아가는 게 이 패턴의 정석입니다. 현재 디센트럴랜드의 경우 작년 10월 20일 요때를 기준으로 꾸준하게 저점을 올려주며 추세가 이어가고 있는데요. 채널 하방에서 이 중단부와 상단부를 향해 상승한 다음에 상단부에서 뭐 몇 차례 좀 조정을 맞고 내려온 모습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이제 이런 조정에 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요. 어떤 이유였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요 거래량 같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 조정 당시 거래량 보시면요, 상승 당시에 들어온 거래량에 비해서 현저하게 적은 모습이에요. 자, 그럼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다 받고 털어내기 위해 만들어지는 소위 가짜 하락임을 알 수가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하지만 대부분의 일반 투자자들은 가짜 하락인 걸 거의 몰라요. 그냥 이제 하락이 시작됐구나라고 생각하고 착각해서 그냥 손절합니다. 그리고 그런 손절하는 물량들을 세력들이 받아먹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미리 그어드린 녹색깔 가로줄 보세요. 675원에 맞춰드렸는데, 자, 단기 주요 매물대가 쌓인 구간입니다. 작년부터 꾸준하게 저항과 지지를 해준 모습인데 무슨 소리냐면, 자, 이렇게 12월 초부터 상승할 때는 저항으로 작용하다 돌파를 했죠. 하지만 채널 상단에서 저항 맞고 떨어졌어요. 근데 다시 여기서 매물대 지지받고 또 올라갔습니다. 근데 또 저항 맞고 내려갔고 왔다 갔다. 자, 쉽게 말해서 작년부터 이렇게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꾸준하게 해줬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올해 초에는 강력한 저항대로 역할을 하다가요, 거의 한 두 차례나 돌파에 실패를 했죠. 하지만 지난 2월 15일 얼마 안 됐어요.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채널 중단부까지도 이렇게 상승을 해주려 하는 모습인데, 자, 동시에 이 캔들 하단부와 채널 하단 추세선 근처에 있는 요 장기 이평선 121선 보이실까요? 자, 주황 색깔인데, 자, 올해 초부터 보면은 이게 채널 하단부에서의 지지도 있었지만 이 장기 이평선도 엄청난 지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터치하자마자 무조건 반등 나왔죠. 결론적으로 지금의 자리는요, 단기적으로 요 채널 중단부 780원까지 1차 익절을 노려볼 수 있고, 이전과 같이 이 채널 중단부까지 돌파할 시에는 뚜렷한 저항이 요 구간에는 존재하지가 않아요. 자, 그렇다는 거는 상단부 1000원대까지 폭발적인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비체인 잡아드렸을 당시도 이렇게 좀 심플하게 설명드렸고요. 안 일주일 만에 80%까지 수익 꽂았습니다. 디센트럴랜드도 지금 거의 비슷한 흐름을 갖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무조건 담아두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익절가는 무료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받아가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제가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선 결과 매번 말로만 하지 않고 이렇게 실제 수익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데브코인 정보방에서는 자, 급등 나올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의 타점과 근거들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며 이런 수익을 꾸준하게 계좌로 쌓아가고 있는데요. 자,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보방 돈 안 받아요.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영상 하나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실제로 매수에 나서는 코인들의 타점이라도 구경해보세요. 실제로 매수 안 해도 됩니다. 일단 급등이 나오는지 먼저 지켜보시고 전부 무료인 만큼 최소한 영상 구독, 좋아요까지는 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또 중요한 거 한 가지, 영상은 실시간 대응이 안 되죠. 녹화하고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 이름만 보고 혼자 매수에 나서지 마시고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자, 지금까지 부자가 되고 싶은 코인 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